안녕하십니까. 뉴노멀 시대의 사회통합을 위한 한국종합사회조사 KGSS 기반 다원적 연구를 수행하는 성균관대학교 김지범입니다. 자, 저희 과제는 에스에스케이의 장기 데이터 연구 지원을 받는 과제로서 기존 에스에스케이의 우수연구 집단 육성 사업과는 별개인 과제로 국가적, 사회적, 학문적으로 유의미한 양질의 장기 데이터 생성과 관리 및 공유 지원이 목표인 과제입니다. 자, 저희가 이해하기로 이 과제가, 과제의 출발점은 질이 떨어지는 자료가 끊임없이 창출되는 문제와 소수의 연구자만 이용하고 사장되는 많은 조사 자료의 문제점을 해결하려는 시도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의 연구 목적은 지난 이십 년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영역의 태도, 가치, 행동 문항을 축적해온 한국종합사회조사의 지속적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양질의 자료 구축과 연관된 조사 방법론 연구와 더불어 가족 이주민, 세대관계, 계층 불평등 연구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영, 과제가 이십 년간 지속되어 수 있었던 이유는 전국대학 백십오 명의 교수님들 그리고 이천칠백구십칠 명의 학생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케이지에스에스의 특성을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케이지에스에스는 특정 분야, 특정 주제와 한정된 것이 아닌 종합성, 그리고 매년 혹은 격년으로 반복되는 반복 횡단 조사로 한국 사회의 변화와 안정성을 어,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단지 케이지에스에스가 국내용이라는 점을 벗어나 미국 지에스에스, 사십삼 개국과 공동조사하는 아이에스에스피, 동아시아 사 개국과 공동조사하는 이에이에스에스를 포함하여 국제 비교 연구를 가능하게 하는 국제성이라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표집틀 작성, 방문 횟수 무제한, 표본 대출 프로, 전수 검토를 시도하여 어, 양질의 어, 자료를 구축하려 하기 때문에 신뢰성이 있습니다. 또한 어, 몇 명의 소수의 연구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어, 자료가 창출되는 이후 바로 한국사회과학자료원, 미국 아이씨피에스알, 독일 게시스 등 세계 주요 archiving 기관의 자료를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케이지에스에스 활용 빈도는 약 천구백 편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추후 연구 주제와 방향은 어, 저희 어, 케이지에스 자료 구축은 일 년도에는, 첫 년도, 홀수 연도에는 어, 자료 어, 실사 준비 및 실사, 이 차 연도에는 어, 자료 정선 및 어, 자료 공유로 어, 반복되어서 진행됩니다. 가령 마, 마찬가지로 삼 차 연도에는 자료 실사 준비 및 실사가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자, 저희가 자료를, 연도별 자료를 어, 구축하면 어, 그 자료를 기존의 어, 자료와 어, 조화시켜서 누적 자료를 구축하고 이 자료를 영문, 중문으로 번역하고 어, 자료를 만들어서 세계 주요 archiving 기관에 자료를 기탁하여 해외 많은 연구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본 연구팀 연구 성과는 총, 논문은 총 열여섯 편이고 이와 더불어서 어, 케이지에스에스를 활용하여 모든 연구자가 참여한 Recent Social Trends in Korea라는 어, 책을 편저를 어, 집필하여서 지금 스프링어에 제출하였습니다. 또한 조사 방법론과 관련된 리포트와 책 챕터도 어, 출판되거나 출판 예정입니다. 자, 차년도 연구 계획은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자료 창출을 할 계획이고, 아, 미국 자료가 오십 년간 약 사만 건이 활용되었듯이 한국에서도 계속 자료가 창출되면 더 많은 활용 빈도가 이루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연구연과 더불어 어, 이십 주년 세미나를 계획하고 있고, 교육적 효과 활성화를 위해서 방법론 특강 영상 제작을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